원진살은 사주팔자나 궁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개념 중 하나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동양 명리학에서 상극 관계로 해석되며 특히 부부나 연인 관계에서 갈등, 오해, 원망, 분노 등이 자주 생긴다고 보는 살의 일종입니다. 특히 궁합을 볼 때 원진살은 서로 감정적으로 충돌하거나 지속적인 관계 유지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원진 관계라고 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유 없는 다툼, 감정의 충돌, 오해의 반복, 서운함, 냉전, 극단적인 감정 기복 등이 발생되게 됩니다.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며 특히 가족관계에서 주로 발생되는 문제이기에 이해와 소통으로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무엇인가 알 수는 없지만 자신이 원진관계에 있다고 한다면 극복하는 방법은 소통의 기술을 배워서 감정에 휘둘리기보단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객관적인 거리 두기 연습으로서 감정적인 상황에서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기를 하여 보아야 합니다. 공통된 가치와 목표 공유하고 있다면 원진살도 큰 문제는 안 된다고 하겠습니다. 원진살이 이별 혹은 불행이라는 편견은 금물이며 오히려 서로를 깊이 이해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사주 궁합보다는 서로에 대한 태도, 배려, 성숙한 소통 능력이라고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